둥근 얼굴 분들이 볼살에만 살이 찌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긴머리 하면 예쁠 거라고 생각했는데 길면 길수록 볼륨감도 처지고 얼굴이 넙대대해 보여서 마음에 안 들 거예요. 어떻게 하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헤어스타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내 얼굴에 맞게 층을 만들어주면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는데 그 방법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둥근 얼굴 분들은 유난히 볼살에만 살이 찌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얼굴은 작은데 가로폭으로 넙대대해 보여서 넓어 보이는 면적을 줄여준다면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옆머리 층을 낼 때 턱선 밑에서 층을 만들어주면 얼굴의 가로폭 면적을 줄여주기 때문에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어요. 뒤통수에 볼륨이 없는 분들도 있죠. 옆머리에 맞게 뒷머리 층을 같이 맞춰준다면 긴 머리라도 뒤통수 볼륨이 생겨서 옆에서 봤을 때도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둥근 얼굴에 맞게 레이어드 컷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둥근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하려고 두상의 볼륨감을 살리는 분들이 있죠. 둥근 얼굴 분들 중에서 옆광대가 있는 분들은 옆 두상이 많이 나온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볼륨을 살릴 때 옆 두상의 볼륨을 많이 살린다면 얼굴이 넙대대하고 둥글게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볼륨을 살리고 싶다면 귀 윗부분에 옆 두상을 살리는 것보다 정수리 맨 윗부분에 가르마 방향에 맞게 살려주는 게 얼굴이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둥근 얼굴에 볼륨감을 살린다고 옆두상, 윗볼륨 다 살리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둥근 얼굴을 더 둥글게 하기 때문에 볼륨을 살리는 효과가 없습니다. 사실 볼륨이 죽는 이유가 거의 층이 없는 긴머리 분들이 머리가 많이 처지는데요. 내 얼굴형에 맞게 층이 없거나 머리 길이가 길어서 볼륨이 생기지 않아서 어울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거나 사진을 찍었는데 얼굴이 둥글게 보인다 느껴질 때 있죠. 그때 머리를 할 때가 됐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바로 앞머리인데요. 특히 둥근 얼굴 분들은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많아서 시스루뱅 앞머리 해주면 얼굴이 작아 보이면서 귀여운 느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시스루뱅 할 때는 앞머리가 눈썹 밑으로 길어지면 둥근 얼굴에는 지저분하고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가리는 기장보다 눈썹 밑 기장을 유지해야 둥근 얼굴이 작아 보이고 예뻐 보여요. 내 얼굴이 둥글게 안 보이려면 앞머리를 자주 자를 수 있어야 하고, 미용실 갈 시간이 없다면 집에서 눈썹 사이, 미간에 나오는 앞머리 길이만 정리만 해줘도 시스루뱅 앞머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미용실 가서 정리해주면 충분합니다. 둥근 얼굴 분들은 앞머리 볼륨이 너무 처지면 얼굴이 둥글게 보일 수 있어서 앞머리 볼륨을 살려주는 게 꼭 필요합니다.
특히 앞머리가 너무 얇고 숱이 없어서 갈라지는 분들은 앞머리를 내리는 건 솔직히 안 어울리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사이드뱅 앞머리는 둥근 얼굴을 갸름하고 작아 보일 수 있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여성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좋아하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에게 아주 좋은 앞머리입니다. 둥근 얼굴 분들이 사이드뱅 할 때 가르마 방향을 육 대 사로 하고 사이드뱅 앞머리를 해준다면 둥근 얼굴이 더 길어 보이고 갸름해 보입니다. 이때 얼굴을 더 갸름하게 보이는 방법이 있는데요. 앞머리 세우는 부분에 볼륨을 더 확실히 살려준다면 얼굴이 더 확실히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둥근 얼굴의 사이드뱅 앞머리는 거의 실패 확률이 없습니다. 그래서 둥근 얼굴 분들 중에서도 광대가 많이 나온 분들도 있죠. 이런 분들은 사이드뱅 앞머리 할 때 턱선에 맞춰서 해주면 광대 볼살 옆면을 가려줘서 묶었을 때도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분위기로 표현하고 싶은지 결정한 후에 시스루뱅, 사이드뱅 앞머리를 정해준다면 같은 레이어드 컷이라도 분위기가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레이어드 컷에 펌을 하고 싶은 분들 계시죠? 둥근 얼굴에 어울림을 펌을 하고 싶다면 굵은 웨이브 펌, C컬이나 씨에스컬을 해주면 좋습니다. 특히 둥근 얼굴 분들이 귀엽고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좋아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정수리에서부터 볼륨감 있게 펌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둥근 얼굴이 강조될 수 있습니다. 특히 히피펌, S컬이 강한 펌들은 웨이브가 강하기 때문에 둥근 얼굴을 보완하기보다 더 강조시킵니다. 그렇다고 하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되지만 저는 최대한 얼굴을 보완하는 방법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둥근 얼굴을 갸름하고 작아 보이게 부드러운 펌을 하기 위해서는 턱선 아래부터 웨이브가 생기게 해주는데 웨이브가 많은 게 아닌 굵은 웨이브나 C컬 펌을 해주는 게 둥근 얼굴에 펌을 했을 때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곱슬머리이신 분들은 머리카락이 부시시하기 때문에 얼굴 근처의 머리카락이 지저분하지 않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볼살 광대 때문에 가로폭으로 넙대대해 보이는 걸 줄일 수 있어요. 내가 곱슬머리라면 매직 세팅을 해서 얼굴 아래부터 C컬을 만들어 주는 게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둥근 얼굴이 작아 보이는 또 다른 방법은 바로 염색인데요. 이런 분들은 레이어드 컷의 화려함이 있지만 얼굴이 밋밋하거나 눈코입이 또렷하지 않는다면 염색을 했을 때 얼굴에 화려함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피부톤보다 밝게 염색을 하게 되면 얼굴과 머리카락의 컬러 차이가 줄어들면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도 생깁니다. 그리고 평소 화장을 잘 안하고 다니는 분들도 있죠. 화장을 안 해도 레이어드 컷과 염색을 해주면 나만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화장을 잘 안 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내 피부톤보다 밝게 염색을 해서 더 예쁜 모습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둥근 얼굴 볼살 광대 때문에 가로폭으로 넓어 보이는 분들이 레이어드 컷을 한다면 얼굴이 작아 보이고 가로폭의 면적을 줄여주고 시스루뱅, 사이드뱅 앞머리를 했을 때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레이어드 컷을 했는데 뭔가 내 얼굴이 둥글게 보이고 안 어울린다 생각이 든다면 머리를 자를 때가 됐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둥근 얼굴형에 맞게 레이어드 컷만 잘해줘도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거 아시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